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켜드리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A형 간염이 이십에서 사십 대를 중심으로 확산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 연령대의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예방접종을 통한 면역 획득이 필요하다는 진단입니다. 최근 질병관리본부가 진행한 조사에 따르면 국내 A형 간염 환자의 평균 연령은 삼십구 세로 삼십에서 사십 대가 무려 칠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십 대까지 포함하면 그 비율이 팔십칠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질병관리본부는 이십에서 사십 대는 다른 연령대에 비해 항체 양성률이 떨어진다며 무엇보다 예방주사를 맞아 항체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데이트 폭력이나 가정 폭력을 당한 여성은 그 후유증으로 인해 각종 정신장애가 일어날 위험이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성 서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이 국내 십팔 세 이상 여성 삼천백여 명을 대면 조사했는데요. 물리적 폭력 피해를 경험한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 여러 정신장애 중 하나라도 발병할 위험이 삼 점 육 배 높았고 강박장애 위험의 경우 여덟 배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성폭력 피해 여성은 정신장애 발병 위험이 열네 배, 강박장애 스물일곱 배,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위험은 서른두 배에 달했습니다. 연구팀은 초기부터 적극적인 상담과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사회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외식이 잦은 여성은 집에서 식사를 하는 여성보다 비만 위험이 오십 퍼센트 이상 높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연세대 의대 예방의학교실 연구팀은 십구 세 이상 만 팔천여 명을 대상으로 외식이 비만과 과체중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 이 같은 결과를 얻었다고 전했는데요. 연구팀은 매일 외식하는 비율이 오십일에서 백 퍼센트인 여성의 경우 체질량 지수를 기준으로 비만에 해당할 위험이 외식을 안 하는 여성보다 일 점 오일 배 높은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남성의 경우 같은 외식 비율에서 비만 위험이 일 점 이오 배로 나타나 여성보다는 연관성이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보건복지부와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은 어린이집과 유치원 시설 주변, 피씨방 등 공중이용시설 금연구역에 대한 하반기 합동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점검 기간은 오는 십일월 십오일까지며 금연구역 안내 표시 유무와 흡연실 설치 기준 준수 여부, 금연구역에서의 흡연 행위 등을 확인합니다. 이번 점검에서는 최근 판매가 늘어난 궐련형 전자담배와 액상형 전자담배를 금연구역에서 사용하는 행위도 단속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규칙적으로 땀을 흘리는 운동이 자살 충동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려대 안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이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를 활용해 칠천백여 명에 대한 분석 작업을 벌였는데요. 운동량이 낮은 그룹의 자살 충동 비율은 구 점 일 퍼센트를 보였지만 적당한 운동을 꾸준히 하는 그룹에서는 그 비율이 육 점 육 퍼센트로 약 삼분의 일가량 감소했습니다. 연구팀은 활발한 신체 활동은 자살 충동을 낮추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되지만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목 앞쪽 중앙에 위치한 나비 모양의 내분비 기관 갑상선. 이 갑상선은 갑상선 호르몬과 칼시토닌을 만들고 분비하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은 체온 유지와 신체 대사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칼시토닌은 뼈가 녹아 없어지는 것을 막고 통증을 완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 갑상선에 문제가 발생하면 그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체력이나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간혹 갑상선에 혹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갑상선 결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전체 결절의 오에서 십 퍼센트가 갑상선 암으로 진단됩니다. 오늘 이 시간 갑상선 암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이 갑상선 암은 착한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암에 비해 암세포가 자라는 속도가 느리고 생존율도 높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역시 암입니다. 재발하거나 다른 장기로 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해 발표된 이천십육 년 기준 국가암등록통계 분석 자료에 따르면 전체 암 환자 가운데 갑상선암을 앓고 있는 경우가 이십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습니다. 한 해 삼만 명가량의 갑상선암 환자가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유방암과 함께 여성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대표적 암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발병 빈도는 높지만 갑상선암이 왜 발생하는지 그 원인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방사선에 노출됐다거나 가족으로부터 유전적 영향을 받았다면 발병 가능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치료 경과가 좋다는 겁니다. 수술 뒤 오 년 상대 생존율이 백 퍼센트를 넘는 암은 갑상선암이 유일합니다. 단, 갑상선암에 걸린 환자가 오 년간 아무도 사망하지 않았다는 뜻은 아닙니다. 같은 나이와 성별을 가진 일반인과 비교할 때 생존율이 좀 더 높다는 의미입니다.
전문의들은 치료 효과가 큰 만큼 갑상선암이 주로 나타나는 사십 대 이상이라면 증상이 있을 경우 늦지 않게 검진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갑상선 종양은 보통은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시고요. 뭐 전형적인 증상은 통증이 없는 목의 혹이 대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목의 혹이 또 다 갑상선암은 아니고요. 최근에 갑자기 크기가 커지거나 또 이게 목 안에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 호흡곤란이나 크기 갑자기 커지게 되어 갖고 호흡곤란이나 혹은 음식물을 삼키기 어려운 경우, 아니면은 최근에 목소리가 변했거나, 네, 아니면 이 종양 때문에 이 조직이 딱딱하게 유착이 되면서 주변하고 이렇게 분리가 되지 않아서 딱딱하게 만져지는 경우나 혹은 목 주변에 림프절이 만져지는 경우에는 갑상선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갑상선암 환자의 성비를 보면 여성이 남성의 네 배에 달합니다. 여성 환자가 이토록 많은 이유는 이 여성 호르몬의 영향 때문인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습관, 또 운동 부족 등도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원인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다른 암에 비해 전이가 느리고 관리를 잘하면 예후도 좋은 것은 맞지만 여성암 발병률 일, 이 위를 다툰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드물긴 하지만 갑상선암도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됩니다. 암을 방치해 폐전이가 일어난 경우 호흡곤란이나 객혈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뼈로 전이가 되면 골절 위험이 커집니다. 정말 드물게 뇌나 척수 쪽으로도 전이가 이어지는데 이땐 신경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갑상선 종양 혹은 뭐 갑상선 검사를 하게 되면은 먼저 촉진을 하게 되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대부분은 증상이 없고 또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저희가 촉진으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갑상선 초음파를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갑상선 초음파를 보면 물어보신 것처럼 그런 결절의 뭐 개수도 알 수가 있고, 또 이제 그런 결절이 있을 때 그 결절의 크기, 모양 또는 성질 등을 저희가 봐서 어, 양성인지 혹은 암이 의심이 되는 악성 종양인지를 구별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암이 의심되는 악성 종양이라고 생각이 되면 세침 흡인이나 침생검 같은 조직 검사를 해서 실제로 악성인지 유무를 판단하게 됩니다.
갑상선암은 암세포의 종류 등에 따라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건 암종이 유두 모양을 닮았다는 유두암입니다. 최근 발생한 갑상선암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유두암은 일반적으로 천천히 자라며 예후도 좋습니다. 일단 크기가 작고 전이가 없다면 수술 없이 정기적 검사를 통해 관찰하지만 갑상선을 제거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암세포의 상태를 보고 수술 범위를 결정합니다. 드물긴 하지만 갑상선암 중에서도 저분화암이나 미분화암은 예후가 나쁘고 생존율도 크게 떨어지는데요. 조기 진단을 위한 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게 아직까지는 원인이 정확히 밝혀져 있지만 밝혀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연구에 따르면 이게 이제
갑상선암 수술 후에는 갑상선 호르몬의 분비 여부 등을 살핍니다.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안 되면 이를 보충하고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 장기간 호르몬제 복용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이 이렇게 한쪽 옆에만 국한되어 있거나 아니면 갑상선 내에 위치한 경우에는 이쪽 한쪽 옆만 제거하는 네, 옆절제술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결절이 여러 개이거나 아니면 크기가 크거나 아니면 이 혹 자체가 갑상선 자체를 뚫고 나와서 외부에 침범되어 있는 경우는 전절제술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뭐 그 외에도 이제 초기 갑상선암의 경우는 뭐 수술만으로 치료가 다 가능하지만 진행되어 있는 경우에는 수술 후에 방사성 요오드 치료도 같이 시행을 하게 되고요. 또 만약에 오셨는데 너무 많이 진행이 돼서 수술적인 치료가 어렵다, 그럴 때에는 경부의 방사선 치료나 혹은 항암 치료도 병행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로 인해 칼슘 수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땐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는 게 도움이 되겠죠. 또 수술 뒤 갑상선 조직이 일부 남았거나 보이지 않는 암 조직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면 이를 없애기 위해 방사성 요오드를 투여하는데, 전문의들은 이 시기에 요오드 함량이 많은 해조류 등을 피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갑상선암 환자의 상당수는 이 목에서 혹이 느껴져 병원을 찾았다가 암 판정을 받는다고 합니다. 남성의 경우 혹과 유사한 목젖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치료가 늦어지면 높았던 생존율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갑상선암은 재발률도 높지 않지만 환자가 오랜 기간 살 수 있는 만큼 재발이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추적 관찰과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서구화된 식습관에 따른 영양 공급 과잉과 불규칙한 생활습관 등으로 아이들의 성장이 빨라지는 추세인데요. 때문에 우리 아이가 성조숙증이 아닐까 걱정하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성조숙증 환자는 지난 이천십삼 년 육만 칠천이십일 명에서 이천십칠 년 구만 오천사백일 명으로 연평균 구 점 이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는데요. 성조숙증은 보통 여아의 경우 팔 세 이전, 남아의 경우 구 세 이전에 이 차 성징이 나타날 때 진단되며 이 차 성징의 징후는 가슴 멍울, 여드름, 목소리 변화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 성조숙증은 기질적인 문제 없이 기능적인 이유로 나타나는 특발성 진성 성조숙증으로 비만, 식습관, 환경 호르몬 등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성조숙증의 가장 큰 원인은 영양 과다로 인한 비만인데요. 살이 많이 찐 아이들은 체내 지방 성분이 성호르몬을 과다하게 분비시키고 성장판이 일찍 닫히게 합니다. 더불어 티비나 스마트폰의 자극적인 영상도 아이들의 호르몬 분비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성장을 위해서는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하는데요. 우선 깊은 잠을 자야 합니다. 성장 호르몬은 자는 동안 최대로 많이 분비되는데요. 보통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많이 분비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잠이 들고 한두 시간 이후 깊은 수면에 들어가면서부터 활발히 분비됩니다. 따라서 일정 시간에 충분히 숙면하는 게 중요하며 수면 시간은 하루 여덟 시간 정도가 적당합니다. 질 좋은 수면을 위해서는 잠자기 두 시간 전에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소아 비만도 예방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단 음식이나 튀긴 음식은 피하고 녹황색 채소를 많이 섭취해야 하는데요. 특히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인슐린 수치를 높이고 이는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감소시킵니다. 성장에 필요한 단백질, 칼슘, 비타민, 무기질 등을 골고루 먹는 게 좋고요. 아이가 편식을 한다면 같은 식품군에서 대체 식품을 챙겨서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운동을 자주 하는 것도 성조숙증을 막을 수 있는 한 방법인데요. 유치원 때까지는 비교적 운동에 있어서 걱정이 없지만 초등학교 입학 후에는 각종 학습으로 인한 생활 불균형으로 활동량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아이의 성장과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라도 학습과 운동 시간에 균형 잡힌 생활이 필요한데요. 수영, 달리기, 배드민턴, 스트레칭 등 성장판을 자극할 수 있고 아이가 즐거워하는 운동을 찾아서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티비나 컴퓨터, 스마트폰 등을 통한 자극적인 영상과 음향은 성호르몬 분비기관의 발달을 촉진시키고 잠자리 전에 컴퓨터나 핸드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의 생성을 억제해 성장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는데요. 더욱이 티비나 스마트폰을 많이 보게 되면 그만큼 활동량이 줄어 비만과 운동 부족이 되기 쉽습니다. 아이들의 전자기기 사용은 하루 한두 시간 이내로 자제시키는 게 좋습니다. 하와이 전통 훌라춤 아시죠? 이 훌라춤을 열심히 추면 고혈압 환자의 혈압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미국 하와이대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인데요. 이 훌라춤은 호흡과 심장이 뛰는 속도를 빠르게 해서 건강에 좋은 신체 활동이라고 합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 꼭 훌라춤이 아니더라도 어떤 운동이든 더 많이, 더 자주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쿠키건강 뉴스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